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3장 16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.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여러분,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성경 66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그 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. 천국을 확신하는 겁니다. 그래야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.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성경 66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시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고 몸이 잠드는 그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천국에 들어가셔서 영원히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